이서가 이유식을 시작한 지도 벌써 두 달이나 되었는데요. 오늘은 초기부터 중기 일 단계까지 진행한 이유식에 대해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이유식 스케줄부터 식단표, 그리고 추천, 비추천 이유식 용품 등에 대해 자세하게 소개해 볼게요. 이서는 출생일을 기준으로 백육십구 일부터 이유식을 시작했는데요. 백팔십 일쯤부터 소고기를 먹이고 싶어서 조금 일찍 시작했고 초기를 오 주로 잡고 진행했어요. 한 달 동안은 이유식을 하루 한 끼 진행했고 그 이후부터 지금까지는 하루 두 끼 이유식을 진행하고 있어요. 이서는 이유식을 시작하기 전에 분유 수유를 하루에 이백삼십 밀리리터씩 총 네 번을 했는데 이유식을 시작하고 첫 일주일은 수유량을 줄이지 않고 여기에 이유식만 더해서 먹이다가 이 주차부터는 이유식을 먹은 만큼 수유량을 줄여서 줬어요. 하루 수유 횟수는 아직까지 이유식 후에 분유를 붙여서 먹고 있어서 네 번으로 동일한데요. 이유식 스케줄은
오전 여덟 시에 첫 수로 이백이십 밀리리터를 먹고 오전 열한 시에 이유식 백 그램과 간식 이십 그램을 먹은 뒤 바로 붙여서 분유 백이십 밀리리터를 먹어요. 그리고 오후 두 시 반에 이유식 백 그램에 역시 분유 백이십 밀리리터를 붙여서 먹고요. 막수 전에 오후 네 시 반에 간식을 한번 먹고 여섯 시 반에 막수를 이백사십을 먹고 잠이 듭니다.
책에서는 이유식을 두 끼 진행할 경우 오전 아홉 시, 오후 다섯 시를 추천하는데 이서는 첫 수가 오전 여덟 시라 아홉 시에 이유식을 먹기에는 너무 이르고 첫 수부터 이유식을 먹이자니 잘 먹지 않아서 첫 수는 분유 수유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유식이 아무래도 분유보다는 소화기관에 익숙치 않은 음식이다 보니 막수에 이유식을 먹이면 배앓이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편하게 자라고 막수는 분유 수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유식을 먹이는 시간은 매일 일정한 시간에 주되 구체적인 시간은 아기의 하루 일과나 컨디션에 맞게 유동적으로 진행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질감은 현재 쌀죽 기준 오배죽을 먹이고 있고 초기에는 재료들을 믹서기로 갈다가 중기로 오면서 초퍼나 칼로 잘게 다져서 주고 있어요. 잇몸으로 씹어서 삼킬 수 있거나 혹시 그냥 넘기더라도 무리 없이 넘어갈 수 있는 정도의 크기와 굳기로 주고 있습니다. 저는 처음에는 토핑 이유식을 할 생각으로 책도 보고 준비물도 준비했는데 쌀죽과 소고기를 지나 야채 큐브를 추가하면서 이서가 구역질을 하고 잘 먹지 않아서 죽 이유식으로 변경해서 진행했어요. 그랬더니 이서가 더 잘 먹기도 하고 죽 이유식이 저는 너무 편하긴 하더라고요. 육수 또는 물에 쌀가루를 넣고 중불로 끓이다가 끓어오르면 만들어준 토핑을 넣고 원하는 질감이 될 때까지 저어주면 끝이에요. 삼 일에 한 번 두 가지 종류의 죽을 각각 세 끼 분량으로 만들어서 먹이고 있어요. 만들 때마다 새로운 종류의 식재료 큐브를 추가합니다. 제 초기 이유식 식단표를 공유할게요.
이유식을 진행해보니 사실 식단표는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아기가 식재료에 알러지 반응을 보이면 중간에 쉬거나 변경을 해야 하고 재료마다 만들어지는 큐브의 개수가 다르기 때문에 딱 떨어지게 식단을 짜기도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삼 일마다 새로운 식재료를 첨가하되 알러지 테스트가 끝난 식재료는 잘 맞지 않는 궁합만 피해서 자유롭게 첨가해서 주고 있어요. 중기 이유식을 시작하고부터는 따로 식단을 짜지 않고 새로 추가한 식재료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서는 초기 이유식 동안 열여섯 가지 식재료의 알러지 테스트를 마쳤고 중기 일 단계 동안은 추가로 열 가지 식재료를 먹었답니다. 처음에 오트밀과 소고기 알러지가 있었는데 오트밀은 이 주 정도 지난 뒤에 다시 시도했고 소고기는 이틀 동안 이유식을 전면 중단하고 쌀죽부터 다시 시작하고 먹였더니 괜찮았어요. 소아과에서는 알러지가 올라오면 경미하더라도 지켜보지 말고 알러지약을 먹이라고 하셨는데 저는 알러지약을 처방만 받고 먹이지는 않았어요. 지금부터는 제가 두 달 동안 정말 잘 사용한 이유식 용품과 그렇지 못한 용품들을 한번 소개해 볼게요. 가장 잘 쓰고 있는 건 글라스락 보관 용기인데요. 유리로 되어 있어 잘 식지 않아서 갓 만든 이유식을 바로 먹이기에도 좋고 하루 이틀 뒤에 먹일 이유식을 소분해서 담아두었다가 바로 중탕하기에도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글라스락 용기는 처음에 세 개만 준비했다가 새끼할 때를 대비해 추가로 여섯 개를 구매했어요. 이유식용 그릇을 따로 준비했었는데 이건 너무 뜨거운 음식을 덜어서 식히거나 간식을 잘게 부수어 줄 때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유식 큐브로 너무 유명한 퍼기 큐브인데요. 뚜껑을 닫으면 완전 밀폐가 되는 부분이 가장 좋았고 용량도 십 밀리리터에서 오십 밀리리터까지 다양하게 담을 수 있어서 정말 편했어요. 집에 타 브랜드의 큐브도 있는데 완전 밀폐가 된다기보다는 뚜껑을 얹어놓은 느낌이더라고요. 어차피 뭐 반나절 정도 냉동시키고 큐브 보관함에 담을 거라 부족할 때 급하게 사용하기엔 나쁘지 않았어요. 퍼기 큐브는 아직은 용량별로 한 개씩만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잘 쓰고 있는 아이템은 리첼 첫걸음 빨대컵인데요. 뚜껑 윗부분을 누르면 물이 나오기 때문에 아기가 사용법을 익히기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이서는 이 빨대컵 덕분에 정말 빨리 적응했어요. 네 번째는 제가 이유식 재료를 선택하면서 그리고 조리하면서 정말 많이 참고한 책인데요. 마음 편한 토핑 이유식 책이에요. 각 시기별 식단표와 이유식 스케줄, 이유식량, 그리고 각 식재료들의 조리법까지 쉽고 자세하게 나와 있어서 정말 도움이 많이 됐어요. 덕분에 이유식에 대한 부담도 많이 줄었습니다. 마지막은 돌돌트, 돌고 돌아 트립트랩은 괜히 나온 말이 아니더라고요. 우선은 의자가 너무 안정감이 있어요. 원목이라 무게가 있는 데다 연장 글라이더도 있어서 의자가 넘어질 위험이 없고 베이비 세트와 벨트가 아기의 자세를 잡아줘서 이서도 오랜 시간 잘 앉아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유식 후에 쓱쓱 닦아주기만 하면 되니까 관리도 너무 편해요. 성인까지 쓸 수 있다고 하긴 하는데 꼭 그렇지 않더라도 오래 쓸 것 같아요. 그 다음은 비추천템인데요. 가장 먼저 계량 스푼이에요.
저울이 있으니까 굳이 계량 스푼이 필요가 없더라고요. 밀가루 테스트할 때 딱 한 번 사용한 것 같아요. 그 다음 비추천템은 스파츌라와 스푼이에요. 이유식용으로 따로 하나 있으면 좋다고 해서 저는 글라스락 베이비의 스파츌라와 스푼을 구매했는데 길이가 짧아서 조리를 하다 보면 손끝이 너무 뜨거워지더라고요. 이유식용으로 따로 준비하실 거면 길이가 긴 걸로 준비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은 퍼기 실리콘 찜기예요. 이건 나중에는 많이 사용하게 될 것 같은데 초중기에는 크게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오히려 식재료를 찔 때 저는 이 받침대 모양의 실리콘 찜기가 훨씬 편해서 주로 이걸 사용했어요. 지금까지 두 달 동안 진행한 이유식 후기에 대해 소개해봤는데요. 처음에 이유식을 시작할 때는 만드는 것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과 아기가 잘 먹어줄까 하는 걱정에 앞서 너무 어렵게만 느껴졌어요. 그런데 포기하지만 말고 아기의 속도에 맞추어 천천히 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하다 보니 어느새 두 끼 이유식을 하고 있더라고요. 이서가 이유식을 거부하지 않고 잘 먹어준 덕도 정말 큰 것 같아요. 어차피 이유식의 최종 목표는 어른이 먹는 밥을 아기도 함께 먹을 수 있게 하는 거니까 모든 과정을 엄격하게 정해놓고 다 지켜서 하려고 하기보다는 아기에게 무리가 되지 않는 선에서 양육자가 편하게 그리고 끝까지 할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해서 하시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